페이코인데 건강정보 민감하게 보시는 분들은 참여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건강 조회하고 포인트 받는 거니까 여기서 건강위험 예측 클릭하고 상세 참여 페이지에서 참여하고 나서 개인정보 수집이라든지 휴대폰 번호 이런 걸 동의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2개월 만에 문자로 1000포인트 주는데 선착순 3000명입니다. 눌러주시고 여기서 참여해 주시고 진단 시작하기까지 눌러주시고 참여가 됐는데 혹시 여기서 그만두실 분들은 그만두셔도 됩니다. 저는 한번 영상도 찍어야 되고 혹시나 해서 한번 더 나가 봅니다. 그래서 카카오톡 해가지고 이거 하고 쳐놓고 인증하고 카카오톡으로 오겠죠. 이렇게 하면 기다리다 보면은 그래서 카카오톡으로 인증하고 여기서 다시 인증 완료. 앞에 영상이 더블 됐는데 카카오톡으로 먼저 인증하고 여기로 최종 인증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거 하는데 그냥 편하게 작성해 주십시오. 무슨 의미인지 잘 아실 겁니다. 이렇게 하고 완료해서 바로 확인하게 해가지고 여기서 보면은 다음 눌러주시고 건강 나이 분석 요 한번 해 주십시오. 그래서 간단하게 건강 나이 분석 하나 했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가면 병원비 비교, 이건 좀 그나마 좀 편하죠. 페이코 포인트 5,500인데 이것도 선착순 3,000명입니다. 매달마다 근데 뭐 어차피 한 번밖에 안 되니까 내 주위에 병원 조회, 병원비 조회 비교하는 겁니다. 그래서 500포인트인데 역시나 요거 작성해 주시고 비교 시작하기 눌러 주시고 확인, 돈 개인정보 동의하고 여기서 본 이벤트 참여는 본 이벤트 페이지 통해서만 가능하다. 제가 더보기에 링크 남겨 놓겠습니다. 3,000명 참여 후 금월에 참여가 불가하고 이것도 3,000명 참여 후 금월 참여가 불가하다. 참여 완료됐습니다. 하고 나서 확인하고 주소가 있잖아요. 네, 지금 현재 위치 이렇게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병원비 비교 이렇게만 하면 됩니다. 한번 뭐 다른 병원 하나 하시던지 또 페이코인데 abl생명 이렇게 해서 라이프케어 시작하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개인정보 민감하신 분들 참여 안 하셔도 돼요. 시작하기 버튼하고 개인정보 수집 본인 인증하고 나서 본 이벤트가 자동적으로 참여가 된다. 26세에서 50세까지. 그리고 시작하기 버튼 클릭하고 라이프케어 받으러 가기. 여기서 전체 동의해 주시고 다음 눌러 주시고 여기서 이거 작성해 주시고 인증 받기 해 주시고 건강 뭐 산출해 주시고 이렇게 해서 동의하고 다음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